더불어민주당 화성을 교육연수위원회 발대식 결의문. 코로나 상황 이후 이태원 참사, 대일 굴욕외교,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방치 등 계속되는 현 정권의 실책으로 국민 건강에 대한 불안과 위협은 물론 잇단 외교 실패로 실추된 국격, 고금리 경제로 위축된 사회 전반의 분위기, 침체된 경제활동으로 대한민국 전 국민이 전례 없는 어려움을 겪고 있다. 화성시 역시 그릇된 정부 정책 시행과 이를 포장하는 각종 오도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에 더하여 세대 간, 성별 간, 지역사회 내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실정이다. 이 시점에서 더불어민주당 화성을 교육연수위원회 전 회원은 화성 시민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우리가 직면한 현 위기 상황을 명확히 인식하고 시민의 중지와 힘을 모아 타개해 나가기 위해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더불어민주당 화성을 교육위원회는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정신을 읽고 깨어있는 시민의식 함양에 앞장선다.
앞장선다! 앞장선다! 앞장선다!
하나, 더불어민주당 화성을 교육연수위원회는 사회 갈등을 해소하고 다양성을 이해하며 상생 발전의 사회통합을 위한 교육활동에 최선을 다한다.
다한다! 다한다! 다한다!
하나, 더불어민주당 화성을 교육연수위원회는 국민의 안전과 건강을 위협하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의 위험을 정확히 인식하고 이를 바로잡는 데 적극 동참한다.
동참한다! 동참한다! 동참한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 더불어민주당 화성을 지역위원회 교육연수위원회.
더불어민주당